자, 라이트쎈 98쪽 보겠습니다. F'x를 줬네. Fx의 극대값이. 자, 우리 극대값 어떻게 구한다? prime이 0일 때겠죠. 그럼 prime이 0일 때니까 얘가 0이다. 그럼 x-2, x 플러스 1이 0이니까 2하고 마이너스 1이다. 그쵸? 자, fx를 좀 찾아보면은 fx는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가 되고 3차고 양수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죠. 올라가는 거. 그럼 여기가 x값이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2가 되는데 극대값이니까 여기가 되겠죠. 여기가 이렇게 된다. 그쵸? 자, 대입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 플러스 c가 2분의 3이다. 그럼 c값 찾으면 되겠죠? C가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2분의 3, 얘랑 마이너스 2, 2랑 이거 없어지니까 c는 3분의 1이 되겠네. 극소값 구하라니까 우리 뭐 넣으면 돼? x에 2 넣으면 되겠죠. 아, f2를 구하자. 그러면 3분의 8, 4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플러스 3분의 1이니까 얘가 3 마이너스 6이니까 결론은 마이너스 3, 정답 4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갖고 원점을 지나고, 원점을 지나고 꼭지점의 좌표가 이거인 포물선이다. 누가? f'x가. 그럼 f'x 우리 그래프를 좀 찾을 수 있겠죠. 자, 앞에 모르니까 a, x는 부호 반대, y는 그냥 그대로 꼭지점 마이너스 1,1이다. 그치? 그 다음 원점을 지나니까 0 나오니까 여기는 a 더하기 1이 0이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이구나. 그럼 f'x는 마이너스 전개까지 좀 할게요. 2x 플러스 1에 플러스 1이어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되는 거. 그쵸? 그리고 얘가 0이 되는 거 찾으니까 마이너스 x로 묶으면 x 더하기 2가 0이어서 0하고 마이너스 2다. 아, 여기가 마이너스 2다. 그래서 그래프 fx의 극대극소니까, 자, fx가 지금 얘가 f'x니까, 그쵸? 우리 이걸 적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c가 되고 3차니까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고 극값이 마이너스 2랑 0일 때 가지겠죠. x값이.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극대값이 1이라 했으니까 여기가 0,1을 지난다. 그래서 f0을 넣으니까 c만 남고, 아, c는 1이 되는구나. 됐어요? 자, f3의 값을 구하라니까 그냥 대입하면 되겠죠. 27에다가 3분의 1 곱하면 마이너스 9가 되겠고 얘도 마이너스 9 플러스 1이네. 그래서 결론은 마이너스 17이다. 이렇게 하자는 거겠죠. 됐죠?
자, 660번 fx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함수 fx가 있는데 prime이랑, 자, 우리 0이 되는 건 근이란 뜻이잖아. 그러면 3차 미분하면 f'은 2차가 되고요. 그때 근이 1이랑 5가 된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x-1, x-5가 되는 거다. 그쵸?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었으니까 fx는 x세제곱 점점점 이렇게 생겼겠죠. 그럼 얘를 미분하면은 앞에가 3x제곱이니까 아, 여기 계수가 3이구나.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전개를 좀 해봅시다. f'x는 3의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가 되고, 그럼 얘가 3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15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 fx를 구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더하기 15x 플러스 c라는 식이 나오겠고, 3차고 플러스니까 올라가는 거, x값이 0 되는 게 prime에서 0 되는 게 1이랑 5였으니까 얘가 1이 되는 거고 여기가 5가 되는 거고, 극대값이 7이었으니까 여기가 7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f1을 구하면 1 마이너스 9 플러스 15 플러스 c가 7이 된다. 그러면 마이너스 8 이렇게 하면 7 넘어가면 c는 0이 되겠네. 그럼 c는 없다. 극소값 구하라. 언제 가죠? 5일 때 가지겠죠. 그럼 f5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125. 5, 25에다 9, 5, 9, 45, 9, 2, 18이니까 225 더하기 75가 되겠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125에다가 플러스 75니까 결론은 마이너스 50이 되겠는데, 뭔가 잘못됐네. 25에다 9. 아, 여기가 뺄셈이 틀렸죠. 여기가 마이너스 100이죠. 100. 그래서 결론은 마이너스 25가 되겠다. 쏘리, 계산이 틀렸죠. 네, 됐죠? 자, 661번. 우리 이거 줬을 때 fx 더하기 y 문제 주면 항상 이거 뭐야? h 문제죠. H. 자, f'x는 어떻게 적습니까? 아, f' 0부터 갈까? 네, f' 0부터 갈게요. F' 0은 어떻게 구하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0 더하기 h 마이너스 f0이라고 적을 수 있고, 근데 그때 있었던 여기 0 더하기 h가 누구야? 얘가 되는 거죠. 그죠? X가 0이고 y가 h가 되겠죠. 그래서 저 식을 얘로 바꾸는 거겠죠? 바꾸니까 f0 더하기 fh 둘이 곱하면 0이니까 뺄 거 없고, 그리고 f0이 되고, 그러면 사라지니까 남는 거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가 되고, 걔가 2라 그랬죠, 문제에서.
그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 다음에 f'x를 좀 찾을 겁니다. F'x는 똑같습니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역시 똑같습니다. x 더하기 h니까 여기를 아까 위의 식으로 바꾸는 거죠. 그럼 fx 더하기 fh 마이너스 xh 마이너스 fx가 되고 사라지고요. 그러면 얘는 남는 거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가 남았고 여기는 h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x가 남고 얘는 우리가 2라 그랬으니까 아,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 누가 f prime x가 이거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fx니까 fx를 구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c가 된다. 그럼 이제 c값만 찾으면 되겠죠. 자, c값은 다시 여기식으로 돌아와서 x에다 0을 넣고 y에다가 0을 넣습니다. 자, x에 0을 넣고 y에 0을 넣으니까 좌변은 f0이 되고 얘도 f0 더하기 f0 빼기 0이 되니까 의미 없죠. 그러면 사라지고 사라지니까 결과적으로 f0은 0이다. 그러면 c도 0이니까 없어지겠죠. 됐어요. 그래서 구하는 건 f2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4가 되니까 최종 결론은 2가 된다. 정답 3번 되겠죠. 약간 정해진 패턴입니다, 이런 문제들은. 그래서 여기서 prime 구하고 fxy 0 넣어서 값 하나 찾고 그래서 C값 찾아서 마무리 짓는 거. 저 좀 연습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찬가지네요. 자, 한번 해봅시다. f prime 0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 하고 f0 더하기 h 마이너스 f0이 되고요. 얘는 뭡니까? f0 더하기 fh 플러스 2 마이너스 f0이 되고 이거 사라지니까 남는 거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플러스 2가 남았고 얘가 3이라는 거겠죠? 그러면 자, f prime x를 구합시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가 되는 거고 분리시키면 fx 더하기 fh 플러스 2 마이너스 fx가 되는 거고 사라지니까 결과적으로 남는 것은 H분의 fh 플러스 2가 되고, 그럼 얘는 요거랑 똑같으니까 3이 되겠죠. 그래서 아, f'(x가 3이라는 거구나. 그 다음에 여기 xy에다 0 넣으면 f0은 f0 더하기 f0 플러스 2가 돼서 사라지니까 f0은 마이너스 2다 라는 두 가지 조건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 얘를 적분을 하면은 3x 플러스 c가 되고 f0 넣으면 c가 되고 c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fx는 3x 마이너스 2라는 식으로 최종 결론이 날 수 있겠죠. 그죠? 자, 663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f'1이니까 limit h가 0으로 갈 때 f1 더하기 h 마이너스 f1이 되는 거고, 얘는요 f1 더하기 fh 마이너스 x랑 y가 1이랑 h니까 넣으면 2h 플러스 1이고 뒤에 f1까지 쓰면 되겠죠. 그러면 사라지고, 자, 남는 거를 정리하려고 보니까 h분의 fh 플러스 1이 남았고, 여기는 hh 약분되니까 뒤에 마이너스 1을 따로 빼고 그때 그 결과가 1이라 그랬죠. 그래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플러스 1은 3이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자, f'(x를 구하자. 그럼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얘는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가 되는 거고요. Fx 더하기 fh 마이너스 2xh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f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사라지고 요렇게 먼저 약분을 할게. 그러면은 마이너스 2x가 되고요. 남는 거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fh 플러스 1이 되고요. 얘가 여기랑 같으니까 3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얘가 f prime x다. 그쵸? 자, 여기다가 x에다 0, y에다 0을 대입합시다. 대입하니까 좌변은 f0이 되고 우변은 f0, f0 플러스 1이니까 사라지고 사라져서 f0은 마이너스 1이다. 자, 그럼 이제 fx 구합시다. Fx, f prime 얘니까 적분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c가 되고 f0이 마이너스 1 했으니까 c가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이 되고 f1을 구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결론은 1이다. 요렇게 하자는 거겠죠. 그쵸?